우선은 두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쓰셨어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릴 건데 뭔가 무릎을 구부렸다 펴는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나는 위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누가 위에서 들어주고 있는데 그냥 살짝 고관절만 톡 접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내 발목 앞쪽도 낑겨 들어갈 거고요. 여기 꾹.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위로 쭉 올라와요. 그래서 뭔가 막 스쿼트 해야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가볍게 톡 앉았다가 뒤에 있는 벽을 따라서 그냥 스쳐서 다시 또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서 올라온다고 생각. 한 번만 더 고관절 접히고 무릎 접히고 발목도 한번 그냥 퉁퉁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 볼까요? 그렇죠. 바운스. 그래서 내 고관절, 무릎, 발목이 그냥 접혔다가 펴졌다가를 그냥 퉁퉁 반복해 볼 거예요. 그래서 자극을 한번 줘볼게요. 전체적으로. 오케이, 자, 줬다가 그대로 멈추셔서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서 쭉 올라왔어요. 자, 이제는 평행이었던 내 두 다리를 바깥으로 돌려서 고관절을 외회전해 볼 거예요. 바깥으로 돌리기. 자, 그 상태에서도 다시 한번 톡 접어볼 거예요. 자, 충분히 접었다가 퉁퉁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래서 위아래로 그냥 바운스, 그 짐볼에서 콩콩 뛰는 것처럼 한번 바운스를 해보시고, 그리고 다시 멈춘 다음에 외회전 상태에서 위로 쭉 끌어올릴 거예요. 이제는 안으로 돌려볼게요. 그래서 고관절이 안으로 돌아가고 척추 중립은 그대로. 여기에서 고관절 한번 접어볼까요? 그래서 또 접어서 여기서도 퉁퉁. 그래서 사실은 지금 고관절만 움직이는 것 같겠지만 그거에 따라서 밑에 있는 종아리와 발목 근육도 계속해서 다르게 협응을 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다시 위로 쭉 밀어서 올라왔어요. 다시 앞을 바라보게 되면 평행이 되겠죠. 거기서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턱부터 또 말아서 아래로 롤 다운 내려가 보실게요. 머리에 힘을 탁 풀고 덜렁덜렁. 거기서 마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쭉 끌어올리기 roll up. 다시 한 번 더 올라올게요. 후, 끌어올리셨어요. 자, 이제는 왼발은 뒤에 두고 오른발을 앞으로 보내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직선상. 좀 중심 잡기가 아까보다는 조금 어렵겠죠? 오케이. 양손을 골반 위에. 그렇죠. 중심 잡히면 거기서 눈을 한번 감아볼게요. 눈 감고 눈 뜨고. 어려워요. 다시 눈 한 번 더 감아보고 눈을 뜰게요. 오케이. 발 반대로 바꿔서 뒤로 보내주시고 좋아요. 자, 거기서도 다시 중심 잡히면 눈 감고 눈 뜨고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눈 감고 눈 뜨고. 오케이. 다시 두 발 붙여서 평행으로 한번 서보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한번 고개를 오른쪽으로 시선과 함께 돌려보고 돌아와서 왼쪽으로 돌아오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크게 갸우뚱 돌아오고 또 왼쪽으로 갸우뚱 돌아왔어요. 자, 이제 눈을 감은 상태에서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보고 돌아오고 전정기관을 조금 더 자극을 줄게요. 왼쪽 돌아와서 이제는 갸우뚱 돌아오고 왼쪽 갸우뚱 돌아왔어요. 자, 이제 눈을 떠주신 다음에 양손을 어깨 위에다가 얹어 놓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내 고개와 흉추를 오른쪽으로 회전해 볼게요. 고관절 따라가지 않게 최대한 돌리기. 다시 정면 왼쪽 후 갈비뼈도 돌아가야 돼요. 고개만 가는 게 아니라 다시 또 한 번씩 더. 마지막 왼쪽 후 천천히 돌아와서 양손을 바닥으로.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턱부터 동글동글 말아서 아래로 쑥 내려간 다음에 손으로 바닥 짚어주면 앞쪽으로 쓱쓱쓱 걸어가셔서 down dog을 만들어 볼게요. 척추 길게 늘리고 내 종아리 뒤쪽, 허벅지 뒤쪽, 겨드랑이까지 충분히 늘려준 다음에 발이 앞으로 쓱쓱쓱쓱 돌아갈 거고요. 완전히 앞으로 와서 두 발 모으고 그렇죠. 천천히 무릎을 접어 앉으시면서 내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릴 거예요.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살짝 뒤로서 매트 중앙에 앉는다고 생각? 네, 맞아요. 발목은 flex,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뒤로 롤 백 후 누웠어요. 양손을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오케이, 자, 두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리신 다음에 발목을 flex를 해놨어요. 자, 거기서 두 고관절을 우리 아까 처음에 연습했잖아요. 외회전을 해볼게요. 바깥으로 돌리기, 골반은 가만히 있어요. 돌아와서 내회전을 해볼게요. 다시 외회전, 또 내회전. 마지막 외회전, 또 내회전. 자, 내회전 상태에서 발목이 flex 되어 있었죠. 발끝 포인트로 바꾸면서 앞으로 쭉쭉쭉쭉 밀어서 평행으로 가세요. 외회전으로 또 바꿔서 발목을 flex. 다시 또 둘 서클 안에서 바깥으로 또 셋, 고관절이 돌아가는 걸 느끼시고 마지막 넷, 골반 들썩이지 않게. 자, 반대 바깥으로 먼저 보냈다가 안으로 다시 또 둘, 안으로 마지막 셋, 안으로 발목 flex. 자, 양손 앞으로 내밀어 보신 다음에 그대로 엄지손가락 부분을 앞으로 쭉 밀어서 길게 만들어 볼게요. 엄지손가락 앞으로 길게 만들어. 여기 앞을 길게 만들어. 그렇지. 요렇게. 그렇지. 그래서 요런 상태에서 얘가 요렇게 길어질 수 있게 밀어낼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새끼손가락 부분을 길게, 그럼 엄지가 안으로 들어온다고 생각. 다시 엄지손가락을 바깥으로 밀어주고 또 안으로 들어와요. 오케이. 자, 이제는 다시 중앙을 찾았다가 손목을 한번 꺾어보세요. 그렇지. 그리고 반대로도 꺾어보세요. 다시 또 손목 꺾어볼게요. 마지막 손목 꺾어서 좋아요. 자, 그대로 그러면 내 발이랑 손이랑 같이 서클을 그릴 거예요. 안으로 보냈다가 서클. 다시 또 둘, 마지막 셋. 자, 반대 하나, 밖에서 안으로 또 둘, 마지막 셋. 오케이. 자, 이제는 무릎을 구부려서 세워주신 다음에 양손 머리 뒤에 깍지를 한번 껴보실 거예요. 두 다리 평행. 꼬리뼈 꽉 눌러놓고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 red top 후 들었어요. 상체 올라올게요. Up. 시. 자, 그 상태에서 내 오른다리 외회전 해볼까요? 외회전. 그렇죠. 돌아와서 내회전. 다시 둘, 셋, 마지막 내회전 후. 평행 돌아와서 그대로 다리를 앞으로 뻗어내 볼게요. 후. 거기서 외회전. 그렇죠. 내회전. 또 둘, 셋. 상체 더 올라오면서 마지막 후. 그대로 무릎을 접어왔다가 상체 조금 더 올라와 주시고, 그렇죠. 자, 외회전을 해볼게요. 외회전하고 그대로 다리를 뻗어서 내회전 바꿔서 가져올게요. 그렇죠. 다시 또 둘, 외회전으로 보내고 내회전. 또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후, 내회전부터 내회전 바깥으로 가져오기. 또 안에서 밖으로 상체 올라오고 셋, 에, 후, 에, 네, 에, 후. 마지막 꼬리뼈 눌러주세요. 다섯, 후, 에, 내려놓고 상체 잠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제 왼다리 가볼게요. 위로 up. 오케이. 여기서 이제 왼발을 leg top. 그렇죠. 외회전 가볼게요. 또 내회전 가볼게요. 다시 또 둘, 또 셋. 골반 흔들리지 않게 마지막 후. 바깥으로 돌려서 뻗을게요. 쭉 안으로 가져오기. 또 둘, 세 번째, 넷, 마지막 후. 반대 안에서 밖으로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발 내려놓고 상체가 다운. 오른다리 leg top, 왼다리도 leg top. 두 발 뒤꿈치를 붙여서 외회전을 해볼 거예요. 그대로 상체 올라와요. 쓱 상체 내려왔다가 또 둘, 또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후. 그대로 발을 앞으로 뻗어보기. 외회전 상태. 그렇죠. 다시 또 접어요. 둘, 후, 셋, 넷, 마지막 후. 그대로 무릎 잡아서 상체 다운. 두 무릎 가슴으로 안아주고 평행. 꼬리뼈를 꽉 눌러주신 상태에서 자, 그대로 오른 무릎을 가슴으로 안아주면서 왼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그 상체가 올라올게요. 부어서 오른 다리를 90도까지 보내고 싶다고 생각, 꼬리뼈는 바닥에 눌러놓기. 그래서 오른발이 더 앞으로 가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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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발을 살짝 내려볼까요? 네, 그 상체가 올라와요. 팔꿈치를 접어서 쭉. 그렇죠. 그리고 반대. 둘, 반대, 셋, 반대, 넷, 반대, 마지막 반대, 후. 그대로 상체 내려가면서 무릎 안아주기.
바로 옆으로 돌아서 저를 바라보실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내 왼쪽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머리 받쳐요. 하다가 손목이 아프면 바꾸시거나 내려오셔도 돼요. 근데 손목의 유연성을 한번 테스트해 볼 거예요. 이렇게 꺾어 놓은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반대 손은 바닥을 짚어주고. 오케이. 자, 두 다리 쭉 뻗어내다가 그대로 위에 있는 다리 쭉 한번 최대한으로 올라와 볼게요. 그리고 내려가 보고. 둘, 세 번째, 넷, 마지막 다섯, 후. 그대로 내려오셨다가 오른 다리를 골반 높이까지만 들어 올려서 회전을 해볼게요. 바깥으로 회전, 안으로 회전. 또 둘, 안으로. 골반 흔들리지 않게 셋, 안으로. 또 넷, 안으로 마지막 다섯, 안으로. 자, 이제는 무릎을 둘 다 접어볼 거예요. 90도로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다시 아까랑 똑같이 들어 올리기만 후. 또 둘, 후. 또 셋, 넷, 마지막 후. 자, 든 상태에서 바깥으로 회전, 또 안으로 회전. 또 둘, 안으로. 또 셋, 넷, 마지막 다섯. 회전을 시켰어요. 자, 그대로 안으로 최대한 최대한 보내서 아래로 눌러볼게요. 안으로 돌린 상태에서 아래로 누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최대한 뒤로 보낼게요. 뒤로, 뒤로, 뒤로. 거기에서 최대한 외회전하면서 들고 또 앞으로. 그래서 안으로, 뒤로, 위로, 바깥으로 서클 그리는 거예요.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자, 반대 뒤로 갔다가 안으로 밑으로 또 둘, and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and 돌아왔어요. 다양한 회전과 다양한 움직임들. 자, 반대쪽도 가볼게요. 돌아서 손목 꺾은 상태 두 다리 쭉 뻗어주고 손 짚어서 그대로 위에 있는 왼다리 올라가기. 내려보고 또 둘, and 셋, And 넷, 마지막 다섯, 다운. 골반 높이까지 들어 올려서 바깥으로 안으로 또 둘, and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왔어요? 무릎 살짝 접어서 90도. 여기서도 올라가기 5개, 하나, 또 둘, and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다시 한번 이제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바깥으로 이제 안으로 골반이 움직이지 않게 둘, 회전할 때 앞뒤로 가지 않고 셋, 계속 골반은 정면만 바라보고 넷, 또 마지막 다섯. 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최대한 안으로 돌려서 내려갔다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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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서 오픈, 그리고 앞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다시 또 안으로 바깥으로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반대 뒤로 갔다가 안으로 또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돌아왔어요. 자, 그대로 엎드려 볼 거예요. 바닥을 바라보시고 이마 앞에 세배하듯이 만들어서 올려놓고 두 다리는 쭉 뻗은 상태에서 골반 너비로 벌릴 거고요. 평행이에서 두 다리가 길게 뻗어져서 무릎뼈가 바닥을 바라보고 있어요. 자, 거기서 양쪽 무릎을 한번 접어볼게요. 그럼 평행이면 두 발이 만나지 않겠죠? 그걸 먼저 체크를 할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발목을 flex 해볼게요. Flex, 그렇죠. 자, 거기에서 발목으로 서클 그려볼까요? 하나, 둘, 마지막 셋. 자, 반대로 하나, 둘, 마지막 셋. 발끝 이제 flex로 만들어주고 엉덩이 뒤쪽과 복부에 힘 그대로 뒤꿈치 들어 올리기 위로 후, 둘, 셋. 최대한 평행으로 넷, 후. 그렇죠. 다섯, 셋, 여섯, 후. 마지막 셋. 내려놨다가 자, 이제 외회전 우리가 흔하게 하는 거죠. 뒤꿈치는 붙이고 무릎은 바깥으로. 좋아요. 그대로 뒤꿈치 천장으로 후, 둘, 후, 셋, 넷, 다섯, 세 개 더, 두 개 더, 마지막 후 내려왔다가 이제 내회전이에요. 무릎을 안쪽으로 돌려서 무릎끼리는 만나고 발이 바깥으로 안짱다리처럼 벌어지겠죠. 엉덩이 뒤쪽에 힘. 자, 그대로 들어볼게요. 후. 다시 둘, 셋. 잘 안 들리죠? 후. 다시 넷. 후. 그래도 계속 안으로 돌린다고 생각. 다섯, 또 여섯, 또 일곱, 마지막 셋. 풀어주실게요. 다리 뒤로 쭉 걷어내셨다가 그대로 양쪽 팔을 뒤로 보내서 등 뒤에 최대한 위로 위로 보낼 거예요. 손을 이렇게 손등을 올려볼까요? 등 뒤로 손등을. 그렇죠. 최대한 위로. 오케이. 좋아요. 거기서 팔꿈치로 바닥을 눌러볼게요. 팔꿈치로 바닥 누르기. 그렇죠. 어깨에서 내회전이 나와야 가능한 동작. 다시 또 이제 팔꿈치 위로 보내기. 후. 다시 또 아래로 보내기. 위로 스. 마지막 한 번만 더. 위로 스. 그대로 손 쭉 엉덩이 방향으로 뻗어서 상체 올라와 볼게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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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손으로. 그렇죠. 발끝으로 밀어내요. 어깨를 활짝. 좋아요. 쭉 밀어냈다가 그대로 손으로 앞으로 보내요. 그렇지. 하나, 둘, 셋. 턱 살짝만 당기고 넷, 다섯. 상체 흔들리지 않게. 그렇죠. 세 개, 두 개, 하나. 오케이. 최대한 up 올라왔다가 상체 내려 갔어요. 손 뒤로 쭉 밀어서 ab stretch. 등 뒤쪽을 늘려주고 올라오셔서 다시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보실 거예요. 양손을 엉덩이 옆에다가 내려놓으시고 브릿지 할 준비를 한번 해볼 거예요. 두 발 골반 너비로 거기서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부터 말아서 위로 올라왔어요. 손을 더 멀리로 더 보낸다고 생각 마시고 목부터 하나씩 내려오고 다시 또 둘, and down. 세 번째 and down. 넷 and down. 갈비뼈를 밀지 않게 조심. 저는 다시 브릿지로 올라가서 쭉 올라가서 오케이. 그대로 양쪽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오른 다리를 leg top, 엉덩이 안 떨어지게. 그렇지. 이때도 왼쪽 팬티 라인이 활짝 열려 있으셔야 돼요. 다시 내려보고 왼쪽 다리 들 때도 오른쪽 팬티 라인이 열려 있어요. 다시 또 반대쪽 후, 후. 다시 내렸다가 자, 엉덩이가 어디까지? 여기 더, 더 여기를 줘야 돼. 그렇지, 더. 이야, 그렇지. 여기 내리고 후. 얘를 여기 뒤에 골반이 계속 흔들리거나 아니면 이 높이 유지 자체가 안 된다. 그럼 이 동작을 더 수행할 이유가 없죠. 그런 경우에는 그냥 엉덩이를 내려놓고 한 다리 먼저 내렸다가 들었다가 하는 동안에 골반 유지가 되는지를 먼저 볼 거예요. 그래서 두 발 다시 골반 너비를 맞춰서 오른쪽 다리를 leg top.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 다리를 앞으로 쭉 밀어서 발목을 flex 해볼게요. 그럼 오른쪽 좌골 뒤에도 힘이 들어가야 돼요. 발끝 포인트로 바꾸면서 up! 이때 골반이 쓱 들리지 않게. 우리 이미 downgrade 한 거예요. 그럼 충분히 맞춰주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flex 후 and up. 그래도 최대한 햄스트링을 내가 늘려서 다시 또 flex and up. 오케이, 접어서 내려놓기. 다시 또 왼다리 앞으로 밀면서 뒤꿈치 쭉 당겨볼게요. 다시 위로 up and 후. 다시 또 얘를 늘려서 스. 마지막 하나 후. 그대로 다시 가져오고, 자, 이제 가능하면 bridge 아니면 방금 전 똑같은 동작 갈게요. 다시 bridge up 올라갔어요. 자, 이제 오른다리 leg top. 거기에서 천장 내쉬면서 flex 후 and up. 다시 둘 up. 마지막 셋 and up. 무릎 접고 내려놓고 왼발 leg top 천장 스, 으, up, 에, 둘, up. 마지막 셋, 에, up. 무릎 접어서 내려놓고 중위까지 왔어요. 그대로 다리 앞으로 쭉쭉 뻗어내신 다음에 손을 앞으로 나란히 턱을 당기고 상체 올라갈게요. 후 올라가서 앞으로 인사까지. 허리 뒤쪽과 등 뒤쪽을 충분히 늘려주고 척추를 탑쌓듯이 올라오실 거예요.